근데 어차피 이거 이십오 일 안에 다 지르긴 해야 돼요. 그쵸? 그냥 질러볼게요. 어차피 이거는 내가 보기엔 질러야 돼. 그냥 한번 질러볼게요. 어차피 뭐 튜닝해서 구백육십 개를 한번 사고 한번 질러볼게요. 어차피 뭐 어차피 오 성급 안 나와, 안 나와.
본론만 말하지. 합리적인 요구라면 맡겨봐.
모르테피?
처리해주지.
이분 어디서 봤는데? 나 이 친구 어디서 봤는데? 이 친구 연구소에 있는 친구구나. 그쵸? 이 친구 여-, 금색이 오성이에요? 얘 별 네 개인데? 오성이에요? <laughs> 아니, 오성이라고요? 오성이에요? 얘? 아, 오성 아니죠? 아이, 오성 아니죠. 그냥 오성 쳐놓은 거죠? 사성인 거죠? 맞죠? 사성? 어, 어흥? 오성. 하여튼 이 친구 나 연구소에서 본 거 같다. 그쵸? 그치, 여기 연구소 배지 메고 있네. 오성 걸렸어요? 아, 나 오성 <laughs> 걸린지도 모르고 이거. 어, 오케이, 오성이에요? 일단 고. 오케이.
화서연구원의 설지예요.
설지?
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다는 걸 증명해드릴게요.
뭔지 모르지만 설지도 나왔네. 설지 근데 있는 친구 같은데. 운이 좋은 거예요? 오케이. 이거 뭔데? 와! 어, 뭐야? 아니, 미쳤다.
파수인. 마음에 드는 이름이에요.
어? 파수인 나왔다.
당신이 주신 의미와 결심을 할 테니까요.
이거 좋은 거죠? 아니, <laughs> 어? 아니, 이게 여기서 나온다고 파수인이? 아, 평균 기대값이 팔십일 복이라고요? 미쳤다. 약간 뿌이 한번 하고 가야 되나? 운 되게 좋다고요? 아니, <laughs> 어, 저 오성 뽑힌지도 몰랐는데 오성이 그 아까 시작할 때 금색이 나와서 여러분이 그 말 하신 거구나. 아, 대충 십오만 원짜리를 이 점 오만 원에 구입한 거예요? 감사합니다. 예, 여기 게임 개발사 여러분들 고생이 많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평생 쓰는 캐릭터요? 미쳤다. <laughs> 축하 축하. 감사합니다. 아유, 또 여러분들 있을 때 뽑으니까 기운이 좋네. 카르시아 뽑는데 돌, 풀도라는 게 육백 뽑았어요? 좋다 좋다. 아이고, 또 감사합니다 여러분. 어쨌든 잘 뽑았죠? 뽑기 잘했다. 와, 그러네. 이 금색 나왔네. 아까 여러분들이 그거 보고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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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오성 나왔다고 한 거구나. 어휴, 휴, 게이득. 사실 뽑힌지도 모르고 좋아하지도 못했네. 뭐 나온지도 몰라가지고. <laughs> 눈치가 없어가지고. 아, 이제 방산파 쓰면 돼요. 아, 오케이. 굿.